싱가포르에서 열린 북미 정상회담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차례 주한미군 철수를 언급했죠. 이 가운데 제임스 매티스 미국 국방장관이 지난 14일 오노데라 이스노리 일본 방위상과 전화 통화를 해서 주한미군의 축소를 검토하고 있지 않다는 말을 했다고 일본 NHK가 보도했습니다. 오노데라 방위상은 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주한미군 철수 또는 감축 발언을 두고 이 주한미군이 동아시아 지역에서 안전보장에 중요하다, 이 점을 강조하면서 현재 규모를 유지하도록 요청했고요. 매티스 장관은 이에 대해 축소 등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주한미군 철수를 언급한 것 때문에 미국과 일본의 국방장관이 지난 14일 통화를 했습니다. 미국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은 그럴 계획은 없다, 이렇게 답했죠. 그래서 오늘 표현은 Don't you fret, don't you fret. 자, fret 하면 조마조마하다, 조바심치다 이런 뜻인데요. Don't fret 하면 좀 투박할 수 있어서 가운데 you를 넣어서 좀 구어체적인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별 문제 아니에요. 너무 걱정 마세요. It's not a big problem. Don't you fret about it. 당신의 능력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해낼 수 있어요. Don't you fret over your ability. You can do it. 자, 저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전 괜찮을 거예요. Don't you fret over me. I'm gonna be okay. Don't you fret. 걱정 말아요. 자, 이 표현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